이름부터 족같네 씨.
어허. 6월 3일부터 7월 1일까지 해군의 바다의 왕자 해군 세트. 그래도 뭐 업데이트는 계속 하는 듯. 네, 업데이트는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회원가입 이렇게 해도 되냐? 아니, 이거 다 적어야 돼. 무슨 요즘에 누가 회원가입 이렇게 하노? 서울 강남구 역삼동 동대구역으로 했거든요. 이렇게 해도 <laughs> 아니, 괜히 다 이거 다 적히지. <laughs> 아니, 이런 거 다 적으라고 회원가입 하는데요?
나 청와대에 승 가능함.
캐릭터 생성, 성별, 남캐, 여캐, 헤어스타일. 아씨, 하단돈. 아이 미친 새끼. <laughs> 메신저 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키를 누르면 메신저가 보입니다. 카톡인가? 대화만으로 감정 표현을 못하겠다면 감정 표현 쓰세요. 오. 뭐 별거 다 있노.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laughs> 아, 이런 거 개꿀잼인데, 이런 거 있으면? 어? 애들 뭐가 개새끼야. 야, 한번 뭐 PK 같은 거다 대가리 박아라. <laughs> 아, 이거 개꿀잼. 야, 이런 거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와, PK하고, 이거 PK 같은 거 이기고 이런 거 하면 개빡치겠다. 오. <laughs> 엎드려 팔굽혀펴기. <laughs> 차렷. 열중샷. 제자리 달리기. 부정적인 표현. 갸우뚱. 악수. 채팅창 꺼붙다. 엔터. 배돈 형아. 임마, 나 알아봤네. 야. 뭐야. 너 방금 트윗시켰지? 어떻게 알았지? 방금. 아니, 배돈하고 이태성 돌아다니길래. 아, 이거 배돈인가 했지. <laughs> 이 게임 갓게임이야. 돈 없어도 할 수 있어? 재밌음. 사람 많아?
사람 많지. 동접 얼만데? 게임 트릭스 기준 70명, 게임 트릭스 0명이던데? <laughs> 트릭스 0명. 그거 버그야. <laughs> 오케이. 나 그냥 이제 NPC 말 걸고 키우면 되지? 아니, 이 게임은 사냥만 하면 돼. 퀘스트 할 거 없어. 오케이, 훈수하지 마. 이제 따라다니지 마. 아, 벌써 고인물. 아, 나 농민들 그만 따라오세요. 방송하신다는 이야기 듣고 방송 타고 싶어서요. 가세요, 이제 탔으니까. <laughs> 님 이거 현질 얼마 했습니까? 넵? 별로 안 했는데요? 얼마요? 별로가 얼만데요? 방어 3, 망토 3, 다 합쳐서요. 도끼 공짜. 그래서 얼마요? 10 미만 요? 님 나이가? 30요? <laughs> 그렇군요. 네넵? 아하, 좋습니다. 이거 재밌나요? 몇 개월 하셨죠? 넵? 하셨죠? 얼마나 재밌는데요? 저 10 몇 년째 하고 있어요. 헐. 20살 때부터 함? 안 되네요. 넵? 아, 그럼 네임드시겠네. 아닌데요? 아하. 이게 말렙 얼마죠?
요랸 냅냅 말투 개꼴받네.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말렙 얼마죠? 172요? 그까지 찍는데 얼마 걸리죠?
엄청 오래 욕? 그럼 대충 제가 163인데, 네, 안 오르거든요. 아, 그럼 한 140까진 얼마 걸리죠? 포기하고 마을에 찢김이 하고 있어요. 아, 찢김이가 뭐죠? 설마 지킴이를 왜 찢김이라 부르죠? 위험하거든요. 마을 밖은 위험하거든. 혹시 애니 좋아하세요? 오이 오이 앙
배돈 더빙 욕때문에 킹받는지 태산이 채팅 욕때문에 킹받는지 이제 분간이 안 간다.
개꿀띠. <laughs> 뭐 보심? 잘 안 봐요. 오케이, 이제 가십시오. 나중에 필요하면 또 귀드림. 오이 오이
아 씨발 랩랩 요뼈 요뼈뼈뼈 개짜증나네.
고인물 계시면 오신 거 아니야? 아니, 캐릭터가 왜 이렇게 렉 걸리는 것처럼 날아다니냐? 대구의 자랑 김종찬. <laughs> 그만해라. 아, 나 이 새끼들. 아, 확실히 이게 점프가 있으니까 게임이 뭔가 이게 점프 있고 없고 차이가 있네. 그냥 이게 아무것도 아닌 별것도 아닌 그냥 소소한 건데 그냥 나도 모르게 뛰어가면서 점프를 누르게 되고. 야, 물소리도 나네. 와, 이게 RPG지. 이게 RPG 아니냐? 이렇게 참 자기들끼리 이렇게 놀고. 임지용. 님들 다들 친해 보이네요. 저는 프리프 김태희임. 안녕하세요. 나는 프리프 원반이에요. 다들 드립 잘 치시네. 배우인가? 아니, 배우 아니야? 아니, 뭔가 씨발 준비된 배우 같냐, 왜 이렇게?
베트남 고수하세요. 아니, 근데 저런 드립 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씨, 그냥 뭔가, 아니, 뭔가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이 세계 같은데? 이제부터 카단도님은 베트남 고수입니다. 저는 강동원, 강동2 하겠습니다. 강동2! <laughs> 웃었다, 웃었다, 웃었다.
아우, 재미없다.
일단 가겠다. 전 이만. 아, 축지법!
강봉술이 이응질이엘.
아, 다들, 님들 전부 디코 하면서 노시나요? 지금 말 안 하는 거 보면 디코 하는 거 아니야? 크? 뭐야? 한다고요? 친구랑 둘이 디코해요. 아하. 님들은 나이가? 36. 아까 태산이가 전대요? 아! 아, 그럼 님 빼고 다른 두 분은 제 거예요. 세 개, 아, 씨발! 아! 아! 세 개 조종 오케이 함. 할 수 있죠? 오케이요. 삼창. 아니, 마우스가 한 개인데. 아니, 한 개인데. 세 개가 동시 조정 어떻게 돼요? 개가도 안 되네. 그거 날개. 날개 달고 나서. 아니, 따라가기 중인가?
아, 맞네. 아니, 그럼 따라가면 캐릭터 빙글빙글 도는 건가, 주변에? 가만히 있어 보삼.
아, 적체 열받네. 크크크크크.
따라가기. 안 되는데? 아, 날개 달고 나서 해야 되나? 비행하고 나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럼, 이만. 이따 봅시다. 이게 뭔데? 이 시스템이 뭔데? 아니, 펭귄 새끼, 씨. 아! 스킬 연속으로 콤보 쓰게 해주는 거라고요? C. 아! 액션 슬롯 스킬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만 사용할 수 있나봐. 그러네. 찌르기만 6방이 되네. 캐시템 뭐 있는지 보자고. 저 캐시 샵. 지역 이동권 15일 3,000원. 스탯 초기화 9,000원. 경험치 관련. 경험치 2만원. 경험치 200%. 5개 중복 사용 가능. 한 달 동안. 경험치 10배네요. 그러면 쉽게 말해서. 이게 코어인가 본데, 이게 사실 정액제인데요. 내 생각에. 이 게임 고인물 유저들 한 달 정액제 같은 느낌? 그러면은 한 달 정액비가 12만 5천원이야? 존나 싸지. 딴 게임에 비하면. 지금 아직 초보 지역인데요. 이 사람, 이분 캐릭터 좀 예쁜 것 같은데? 이게 그나마 예쁘게 꾸민 거겠죠? 이거 팬티 있나? 가만히, 가만히 좀.
아니, 이게 제가 누가 게임하면 항상 체크하는 거라서 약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나 이쁨? 크크크. 점프 좀. 점프 좀요. 계속, 계속. 팬티. 아니, 계속 해보세요. 아니, 이거. 앉기 해보세요. 아, 발굽 해보세요. 아, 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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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갓겜이네. 자, 이제 전직 레벨이 되었습니다. 어시스트, Mercenary, Magician. Magician은 딱 봐도 법사고, 어시스트 딱 봐도 힐러고, Mercenary 딜러죠. 냄새나죠? 맞지? Mercenary, mercenary고.
아우, 재미없다.
아크로벳 연맹. 이봐, 애송이 누구 보고 애송이냐고? 척보니 아직 방랑자도 못 벗어난 족밥 새끼구만. 15레벨이면 그 방랑자 티 좀 벗어야 되지 않겠어? 우리 아크로벳 연맹으로 들어오는 게 어때? 어우, 얘가 아크로벳 대장인가 본데? 썬더가 말한 사람이 당신인가? 생각보다 족밥 같구만. 썬더가 입이 달통 말했겠지만 우리 아크로벳은 재빨린 몸놀림으로 바람보다 빠르게 적진을 가른다. 걱정 마, 너도 가질 수 있을 거야. 그 전에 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네 몸 하나쯤은 지킬 수 있는 사람인지 봐야겠다. 머슈팡을 처치하고 와라. 됐다. 자, 전직했습니다. 아크로벳으로 태어나다 퀘스트 완료. 아크로벳이 되었습니다. 스킬 트리도 확실히 바뀌었네요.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방랑자, 아크로벳 둘 중에 둘 다 내가 직업을, 아 이건 평민이구나. 직업을 3개를 가질 수 있냐 설마? 평민 뭐 이렇게? 아, 3차, 1차 승급, 2차 승급, 3차 승급. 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즐겜은 여기까지입니다. 더하면 노잼일 것 같아요. 내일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